안녕하세요, 티자이너입니다. 다들 명절 잘 세셨습니까? 가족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셨고요. 맛난 것도 많이 드시고 인생 뭐 별거 있겠습니까? 싫은 소리 덜 듣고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맛있는 거 먹고 가족 가끔 보고 살면 그게 행복이죠. 가족도 자주 보면 투닥투닥 할 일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저도 날 밝자마자 낼름 제 집으로 도망왔습니다. <laughs> 설인데 떡국들은 다들 드셨나요? 만약에 설에 집에 갔는데 떡국 살도 많이 찌고 해서 나는 밥 먹으려고 하는데 엄마가 설은 떡국 먹는 날이라고 떡국이 룰이라고 하면서 억지로 떡국을 먹이고 밥을 안 퍼주려고 하면 빈정상하겠죠. 빵표쟁이 우리 영수 고독짜장을 때리러 광수랑 중국집에 갔습니다. 짜장을 주문하고 침울하게 앉아있는데 사장이 짜장이 한 개밖에 안 된다길래 마침 속도 쓰린데 짬뽕이나 먹고 싶어진 영수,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짬뽕을 시킵니다. 광수한테 큰 양보하듯이 더 비싼 걸 시켜버려요. 빵표 받고 침울했던 영수가 유일하게 행복했던 순간이죠. 이 집이 로컬 맛집인지 주문한 짬뽕이 나오는데 아, 때깔 죽이더만 건더기도 실하고 이제 한 젓갈 때리려던 영수 씨팔 조팔 짜장 먹는 게 룰이라면서 뺏어가는 제작진, 너 같은 낙오자는 짬뽕 먹을 자격이 없다 이거죠. 지들이 뭔 심판협회에서 나왔나? 그딴 게 어딨어. 피피엘 받으면 곱창볶음도 먹였었고 처먹을 기분 아니라니까 커피타임도 시켜줬었고 국밥도 때리게 해주고 벙벙이는 미스터 백김까지 불러서 로컬 맛집에서 전골도 먹였으면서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이러는 이유는 이거겠죠. 영수를 야마돌게 해서 더 분발을 시키려고, 애를 강하게 키워보려고 그러는 거겠지. 그럼 그냥 애초에 시킬 때 안 된다고 하든가. 음식이 나오니까 가로채가는 게 어딨어요. 요즘 어그로가 안 끌리니까 출연자랑 제작진 주먹 다짐 뭐 이런 거 이슈 만들려고 그러나? 짬뽕이 맛대가리가 있어 보여서 더 열이 받더라고요. 아니, 내일같이 열이 받더라니까. 저거 가져가서 감독이 먹었겠죠. 막내한테 야, 내가 뺏어왔잖아. <laughs> 야, 이런 거 보고 배워 임마. 이래야 재밌는 그림이 나온다니까. 이랬겠지. 이렇게 쟁반짜장 이 인분을 일 인분처럼 먹을 것 같은 광수와 곱빼기는 시켜줘야 될 것 같은 영수는 짜장 한 그릇을 나눠 먹으며 별로 안 만들고 싶었을 라포 형성을 제대로다가 하게 됩니다. 제작진이 인간 실험을 하다 하다 못해 마루타 부대 맨키로 잔혹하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제발 먹는 걸로는 장난 좀 치지 마세요.
짬뽕 맛은 보지도 못했는데 이런 역대급 굴욕만 맛본 영수. 근데 솔직한 말로다가 많이 불쌍하지는 않았습니다. 교만과 오만의 대가가 짜장 반그릇이었다. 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우리 영수 첫인상 두 표 받고 숙소 갈 때 얼마나 꺼들럭거렸습니까? 영수 멋있다고 잘 꾸민다고 상감마마 모시듯이 모시는 영숙이 순자한테 아 취한다 더 없냐? 칭찬 더 내오거라 이러고 있고 오박 육일 자다가 집에 가는 일정인데 나는 다 갖춰져야 직진을 때리는 남자라며 연애는 갑의 연애가 제맛인 양 급할 거 없는 남자 행세를 하고 남들은 발바리 맨키로 여자들을 불러댈 때 혼자 가만히 있다가 본인이 불려간 대화에서도 반존대를 섞어가면서 거만을 떨고 영자를 불러내서는 짐이 그대를 불러낸 건 순환근무가 걱정되오만 그래도 영자 그대에게 나와 대화할 수 있는 성은을 내리는 것이 외다. 지가 불러내고 은근 주객전도를 시키려고 하고 있고 영자한테도 반존대하고 그러니까 빵표를 받지. 영숙이나 순자나 영수한테 마음이 없어서 선택을 안 해준 건 아닌 것 같아요. 얘네들은 분명히 다시 영수한테 들러붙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가 너무 상감마마니까 저 거만한 왕자님 빵표 한번 받게 만들어서 네 시 정도로 급을 낮춰줘야 대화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한 방 매긴 거죠. 영자도 영식이보다 영수가 훨씬 아래다. 삐끗하면 영수를 거절 때릴 거다라고 하는데 저는 영자가 영수라는 카드를 내려놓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영식이 기강 잡는 용도로 써도 좋고 방송에 잘 나오는 그림을 만들기도 좋고 여자들한테 거들먹거릴 때 쓸 카드로 쓰기도 좋잖아요. 영수 오빠 잘생겼다고요? 뭐 잘생겼지. 잘생겼는데 아, 요즘 저는 영식이 오빠같이 착해 보이는 스타일이 좋더라고요. 어, 고민된다 언니들. 뀨. 나 별로 한 게 없는데 너무 인기 많다요. 요렇게 쓰면 얼마나 좋아. 노상 대화의 중심에 서고 싶어 하고 내가 특별한 경험을 많이 해본 남들과는 다른 나에 취해 보이는 영자는 영수에 대한 마음도 남들은 좋아할 만한 외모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특별함을 드러내는 용도로 쓰고 있다고 봐요. 예측은 좀 지렸죠. 남들이 어디 달린지도 잘 모르는 스리랑카에 나는 툭툭이도 빌려서 댕겨온 여자다. 남들이 다 좋다라는 외모의 영수? 나는 그냥 그렇던데. 나 머리숱이 워낙 많아서 미용실 한 군데만 다니질 못해요. 네가 뭐 봐야 봐냐? 많아봐야 얼마나 많다고 오바질은. 영자가 영수를 단호하게 끊어낼 일은 없다고 봐요.
빵표 받고 독이 바짝 오른 영수. 나 좋다고 들러붙었지만 거들떠 안 받던 순자 영숙한테 다시 기고 들어가느냐. 다른 남자 좋다는 영자한테 충성을 다하면서 몸종 마당새의 포지션이 되느냐. 존나게 경제력 있는 남자, 존경남, 돈 많은 남자를 찾고 있는 옥순 현숙이한테 가서 그지 취급을 받느냐. 정숙한테 나 좀 체포해달라고 매달려 보느냐. 첫 스텝이 개같이 꼬인 영수. 호랑나비춤 개다리춤을 추면서 결국 자빠지느냐. 인기남으로 당당히 올라서느냐. 귀추가 주목이 되네요.